네, 안녕하세요. 내 집 한 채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김포, 여러분 문수산 아시나요? 단독주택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타운하우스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지금 만평가량을 지금 단독주택들로 구성을 하고요. 또 지금 뭐 족구장, 뭐 수영장, 그리고 또 뭐 공용주차장까지 이루어져 있고, 집 내부에도 주차가 세 대씩이나 가능한 타운하우스급에서는 분양가가 가장 저렴한 그런 곳입니다. 서울이랑 지금 교통편도 여기 월곶 아이씨가 생긴다고 하고, 또 여기 김포대학교 인근에 있기 때문에 상권 또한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또 좀 오래 걸리겠지만 지금 오 호선 라인까지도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기다리신다면 너무너무 지금 입지 조건이 좋은 그런 현장이고요. 또 여기가 호재가 아주 강력하게 있죠. 지금 여기 김포 쪽에 보상되는 금액만 해서 이조 칠천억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개발이 확고하게 지정이 된 곳이에요. 지금 여기는 전원생활 하시면서 살아도 되고요. 아니면 서울에 계신 분들이 세컨하우스로 또 많이 산다고 합니다. 그런 곳들 가운데서 저는 오늘 대지는 백사십팔 평이고 지금 내부는 한 삼십 평 정도 사용하는 그런 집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거실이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고, 자재들도 독일에서 수입을 해 와가지고 시공을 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아직 건물이 올라가지 않은 대지들이 있어요. 그곳들을 내 것으로 만드신 다음에 지금 이 집처럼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집을 또 건축을 직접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토목공사까지도 끝났고요. 배수로 뭐 이런 것들까지 완벽히 갖췄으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전원주택에서 골머리 썩는 일, 그런 일 없을 겁니다. 자, 여기는 완전히 시공이 되어 있는 집이고 아직 분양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네, 대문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땅만 백오십 평이니까 여기 밖에 공간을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 주차 라인이 쭉 안쪽까지 총 세 대 정도 가능하고요. 들어오게 되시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쪽 정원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지금 돌로 쭉 깔아놔서 여기까지도 너무너무 이쁘고 활용 공간이 굉장히 좋은데, 지금 여기 잔디 다 깔아놨죠. 수도 올려져 있죠. 지금 저 뒤쪽까지도 공간이 있어요. 정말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는 내 땅이 너무 많기 때문에 텃밭 가꾸시고 또 아니면은 정원 같은 거 꾸미셔도 너무너무 이쁠 만한 그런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여기 자재들 현관부터 굉장히 이쁜데 이 문이 삼백만 원짜리라고 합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굉장히 두꺼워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게 되면 이 문 두께 보이시죠? 굉장히 두꺼운 걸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들어오게 되시면 이렇게 중문 굉장히 큰 걸로 잘 달려져 있고 쭉 들어가 볼게요. 네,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 층고가 엄청 높아요. 위에서부터 한번 비춰주시면 또 위쪽에 실링팬도 달려져 있어서 아, 층고 높으면 또 이제 뭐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 효율 안 나오면 어쩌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 없습니다. 실링팬 달려 있어서 공기순환 잘 갖춰질 것 같고요. 지금 창문이 양방향으로 되어 있어요. 이쪽에는 가장 큰 창호가 딱 달려져 있어서 바로 요거 통해 가지고 밖으로 나가실 수도 있고요. 지금 반대편에도 하나 더 있는데 지금 여기 계단이랑 여기 벽면까지가 오 미터가량 됩니다. 굉장히 와이드한 거실이고 소파도 더 길게 두셔도 돼요. 티비짜리 이쪽 우드톤으로 지금 템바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실 거고요. 바닥 쪽엔 또 강마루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으로 넘어가 볼 텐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창호가 나져 있죠? 여기 통해서 지금 또 바닥 데크까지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또 나가실 수가 있는 그런 구조라서 지금 거실만 해도 삼면이 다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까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환기 걱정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 보시면 후드가 어딨지 이런 생각 하실 텐데 지금 여기 인덕션 안에 내부로 다운으로 해가지고 공기순환이 되는 그런 후드를 갖추고 있어요. 굉장히 고급 자재거든요. 이런 것들 내부들도 다 한샘거로 맞춰놔서 국내에서는 가장 비싼 브랜드로 보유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더 뒤쪽으로 붙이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래쪽에도 지금 어, 수납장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이쪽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자리로 쫙 마련되어 있는데 곳곳에 지금 공간이 많으니까 냉장고 더 쓰시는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뒤쪽 보시면 주방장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는 이쁘게 하기 위해서 상부장이 또 달리지 않았어요. 바닥 쪽에 하부장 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전자레인지 자리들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저 공간, 복도 공간, 일 층 복도 공간 한번 볼게요. 복도 공간 가기 전에 여기 계단 있잖아요. 계단 공간에서는 이렇게 또 창고 형식으로 공간 만들어져 있으니까 보기 싫으신 짐들 여기다 수납하셔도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탁실로 이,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바닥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 층에 있는 욕실인데 여기 샤워 부스까지 완전히 쳐져 있어서 여기랑 저기랑 딱 분리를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차도 만들어 놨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다 조적식으로 젠다이 같은 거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 자재들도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고급 자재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엔 방 한번 만나볼게요. 네, 방입니다. 지금 일단 보시면 채광 굉장히 좋죠. 여기는 남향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채광 자체가 굉장히 좋고요. 위쪽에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네 개나 달려 있습니다. 붙박이장 있고 침대 있고 화장대 있고 딱 안방에 용이한 그런 사이즈로 되어 있고 모든 공간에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장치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지금 여기 방 사이즈는 열두 자가 좀 넘는 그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계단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이렇게 계단 통해서 올라갈 텐데 계단이 굉장히 견고해요. 복층 계단 생각하시면 사실 이런 것들 난간이나 뭐 이런 것들 통해서 지금 계단의 두께도 다 원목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유리도 강화 유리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이 층에 있는 어, 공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이 층까지도 보일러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바다 쪽에도 따뜻하게 다 전기 보일러 들어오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창호도 나와 있고 반대편에도 창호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는 한 열두 자에 한 열 자 정도 사이즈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방 들어가기 전에 이쪽 공간, 여기 보시면 아주 귀여운 공간이 있어요. 혹시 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있죠? 여기 요렇게 알짜배기 공간 만들어 놨으니까 나름 쓰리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서 내다보는 지금 거실의 view도 상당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있는 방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이 층에 있는 방인데요. 여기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양쪽으로 창호가 아주 이쁘게 나와 있어서 지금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집이 굉장히 불을 꺼도 밝은 집이에요. 이렇게 너무너무 좋은 집이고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초반에 말씀 못 드렸지만 지금 나중에 다시 밖으로 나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오늘 굉장히 날이 좋아가지고 하늘도 이쁘게 나오고 내부 자재들 또한 너무 좋아서 지금 내부도 아마 이쁘게 보셨을 거예요. 분양가가 오억대 중반이니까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백오십 평 대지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을 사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어, 지금 땅값만 평당가가 지금 한 이백만 원 수준이니까 거의 땅값만 삼억 정도가 되고, 지금 이렇게 따지자면은 모두 벽돌로 이루어져 있어서 건축비도 너무너무 높은데 정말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단독주택 보시는 분들 꼭 한번 눈여겨보신 다음에 위쪽 번호로 전화 주시면 위치 안내해 드리고 방문도 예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 설명 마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